네. 되게 어떻게 할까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요 위에 요렇게? 요렇게?
그치.
오케이.
그렇게 하고 남으면 요렇게. 아니, 이게 요렇게 된 게 더 예쁘지.
아, 안에도 넣고. 아, 요런 식으로 요렇게. 좋아요. 하.
ダメだね、ダメよ、ダメなのよ。
오는 길에 이거를 사왔어요. 자, 이거 어디서 샀냐면은 뒷광고 앞광고 아니고 그냥 뭐 다이소에서. 네, 다이소에서 사온 거고요. 이게 촘촘해야 좋다는데, 아, 예, 진짜 제빵사예요. 저기 저 월랑씨. 저 되게 부산에서 유명한 데서 빵 만들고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저는 요걸로 오늘 해보겠다. 재밌겠죠? 여러분들 오늘도 기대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비린내를 좀 날리려고 요 바닐라를 오일을 가지고 왔는데, 월랑아, 이건 언제 넣어야 돼? 이거 언제 넣어야 돼? 궁금하다. 조금만 넣으면 된다 돼 있던데.
아니, 조금 조금씩 갈라서 갈 거야.
아, 치면서?
조금 치면서 조금 조금 치면서.
오케이, 오케이. 자, 스타트. 이걸 이렇게 쳐야 되나? 크게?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아, 이거 3분의 1만? 어떻게?
방향을
많이 넣으면 올리는데 힘들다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크게, 크게? <laughs> 크게, 크게? 치지 말고. 아, 한 방향으로만. 어?
ダメだね、ダメよ、ダメなのよ。
あんたが好きで。
아, 팔 아파. 4000번 섞어요? 위아래로. 아, 위아래로. 아, 팔 아파. 아, <laughs> 아, 팔 아파. 이 속도로 4배 이상 더하고 1000번 해야 돼. 노가다 방금 하나요? 하얗게 불태워라. 아, 할 수 있다.
나 이거 조금
내가 잠시만, 잠시만. 아니, 옆에서 <laughs> 어? 뽑았어?
이게 보이나?
보여야지.
어디에 보이나?
<laughs> 기계가 이렇게 좋다, 씨. 와. 좀 더 멀리 가야겠다. 달고나 커피? <laughs> 우와. <laughs> 아, 옆에 끝났어. 옆에 다 했어. <laughs> 옆에 끝났다고. <laughs> 옆에 끝났어.
머리 한번 뒤집어 써봐야겠다.
정말 세상에. 온도 차이가. <laughs> 내 거 보여줄게. <laughs>
이거 이제 다 된 거.
어, 끝났네. 어, 끝났네.
머리 뒤집어. 머리 뒤집어 써도 되겠 것 같다 이거. 오, 뒤집어 써주면 어떻게 하지?
아, 더워.
설탕 되나?
아, 체할 것 같아.
머리 뒤집어 봐봐.
자, 이거 봐봐.
어?
안 쏟아지네.
안 뒤져져? 머리 해봐. 오, 잘 됐네. 올리브 오일은 지금 넣나?
응. 기계로 돌려라고? 1분도 안 걸렸어, 기계. 살살 저으라고? 땀 보이나? <laughs> 와, 씨, 기계 미쳤네. 유후! 야, 씨. 잘못된 만남 안 돼. 김건모는 안 돼. 어? 뭐라고? 안 들려. 아, 노래를 불러라고? 알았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참, <laughs> 나를 미워해. 예! 내게 미련 보이지 마. 예! 두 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 <laughs> 아파 테니까 잔인한 여자라 욕하지는 마. 나를 위해 잊지 마. 내 사랑을 내 안에 있어. 오! 벤이 됐냐고? 벤 아니야. 와, 멘탈과 텐션이 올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됐냐면, 자, 월랑아 중간 체크 해줘야지. 야, 월랑아 중간 체크. 제가 이거 만들다가 뒤질 것 같아요. 이거 잠시만. 오! 아, 이제 뒤집어도 안 쏟아지네요. 38분을 35분 정도로 쳤습니다. 바닐라 오일 조금 넣고. 알았어. 바닐라 오일을. 자, 살살살. 살살살 젓습니다. 근데 머랭이 기계로 친 거랑 너무 차원이 다르게 거지 같아요. 기계로 친 거는 진짜, 예, 빵집에서 만든 거 같이 됐고요. 제가 친 거는 모양이 안 예쁩니다. 어쨌든 없으면 없는 대로 뭐. 그다음에 불을 좀 줄입시다. 원래 이게 부풀 때는 불 조절이 제일 중요하다 했는데, 뭐야, 한 번밖에 안 나네 이거. 표유. 왜냐면 이거 보고 만든 거야 이거. 봐라, 똑같다 이거.
아, 저 안 익은 채로 먹는 건가?
똑같네, 똑같네. 자, 봐봐. 이거라니까. 네. 되게 어떻게 할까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요 위에 요렇게, 요렇게.
그치.
오케이.
그렇게 하고 남으면 요렇게. 아니, 이게 요렇게 된 게 더 예쁘지.
아, 안에도 넣고. 아, 요런 식으로 요렇게. 좋아요. 하, 나 근데 너무 체한 것 같아.
초코 시럽을 양코 눈이 모양으로.
여기 요렇게 넣자.
아. 오.
괜찮네. 자, 배웠고.
오.
요거 사진 찍어가지고 블로그에 올려야겠다.
오.
<laughs> 좋죠?
손이 왜 이렇게 떨리죠? <laughs> 손이 계속 덜덜덜덜덜. 아니, 아니.
손이 <laughs> 아파. 어깨가 아파.
손이 계속.
<laughs> 자, 아.
오, 완성.